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찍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야?
오, 카메라네요. 그럼 저희 인사 먼저 할까요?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아,
저
뭐가 있어?
코 아프시죠? 죄송합니다.
뭐지?
읽어주세요.
네, 뉴이스트는 6월 스타로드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오.
미션!
오.
마음껏 뛰어놀고 쉬고 먹고 즐기면 됩니다.
와, 대박이다.
와.
오, 좋은데?
이게 미션이에요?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니.
그니까.
근데 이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좋네요.
그치.
대박이다.
그럼 저희가 게임부터 하러 갈까요?
그죠, 좋죠.
게임.
아, 그쵸. 게임 좋지.
좋아요. 게임 좋지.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러브들도 따라오세요.
네.
네, 저희는 6월 네이버 오센 V 채널 스타로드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나요.
만나요.